안녕하세요. 명윤전자입니다. 오늘은 십오 마력 콤프레셔를 DPS 이십 마력 제품으로 십오 마력 로터 콤프레셔를 가동하는 시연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모터는 십오 마력입니다. 정격 전류가 이백이십 볼트 삼십구 암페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 모터는 십오 마력 콤프레셔가 작동을 하는 중입니다. 지금 에어를 켜보겠습니다. 현재 DPS가 기능 중에 있습니다. 단상 이백이십 볼트 입력으로 삼상 이백이십 볼트로 출력이 되어서 모터를 구동시킬 수 있는 기능을 합니다. 스타트도 좋고 콤프레셔를 충분히 가동할 수 있는 디피에스의 기능을 시연 중입니다. 현재 전류를 받고 있는데요. 현재 사십일 암페어입니다. 거의 약 팔십 퍼센트인데요. 여기는 삼십이 암페어가 흐르고 여기는 삼십육 암페어가 흐르고 있습니다. 이 모터의 정격 전류는 삼 암페어입니다. 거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의 전류가 흐르고 있습니다. 압력이 최고로 걸릴 때에는 전류가 백 퍼센트 가까이 흐릅니다. 그리고 칠 킬로그램의 압력에도 스타트가 좋습니다. 디피에스가 단상이 들어가서 삼상으로 나오지만 기동이 좋아 압력이 걸려도 컴프레셔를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. 크기도 작고 열도 발생하지 않습니다. 계속 작동을 시켜도 고장이 없습니다. 많이 이용해주시고 많이 홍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